얼마 전 취업 포털 사이트 중 한 곳이 성인 남녀 구백십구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 년 크리스마스 선물 호불호를 조사했었는데 성탄절에 가장 받고 싶은 선물 일 위, 예상하셨을 테지만 현금이 차지했습니다. 반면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가장 받고 싶지 않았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마스크와 손세정제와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용품이었습니다. 방역용품이 중요하긴 한데 선물로는 기대하고 싶지 않았던 만큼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때문이라도 아쉬움도 많았고 어느 한편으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을 그런 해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더욱 이천이십일 년을 기대하며 준비한 스탠드 업 대디의 다시 한번 기회를 이란 찬양으로 올해 마지막 세계 선교보고 시작합니다.
마음속에 자리 잡은 생각 표현하는 법을 몰랐네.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다짐했던 모든 것들을 허비하고 살아왔었네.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마음속에 심긴 절망들 뿌리를 내릴 수 없도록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넘어져 쓰러지지 않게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기회를.
나의 손을 잡아주세요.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내 손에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기회를, 다시 한번 내 손에 기회를.
스탠드 업 대디의 다시 한번 기회를 이란 찬양이었습니다. 이 시간 세계 선교보고에서는 전 세계 선교사님들의 선교 편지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선교할 수 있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시던 선교사님들 가운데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어 확진 판정을 받고 우리나라와 같이 이렇다 할 만한 병원 치료가 아닌 자택에서 회복되기만을 기다리는 선교사님도 계십니다. 여기 도미니카 공화국 황헬렌 선교사님이 그러한 경우인데요. 몸이 불편한 가운데에서도 밝은 목소리로 전하는 선교 편지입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으로 시작한 이천이십 년 어느덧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에 힘입어 매일 기쁨으로 살아가는 황헬렌 선교사입니다. 이번 한 해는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 또한 아마도 잊을 수 없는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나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오로지 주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져 가는 일들을 보면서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저에게 더욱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값비싼 보석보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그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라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한 해를 마무리하며 저를 돌아보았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찾아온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모든 것이 멈춰질 수밖에 없었던 시간들을 통해 저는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그동안 무시하고만 싶었던 내 안의 상처들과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더 많은 사랑과 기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지 못했던 나의 사역지, 그리고 내게 맡겨주신 아이들과 지나온 시간들을 하나하나 돌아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바로 몇 분만 가면 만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을 만날 수 없는 안타까움, 안아줄 수 없는 현실, 어느 날 갑자기 화재로 모든 것을 잃은 사랑하는 아이티 난민 가족분들, 한 아이를 화재로 잃은 엄마의 눈물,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 힘든 시간을 보낸 동역자 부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사역지를 향해 걸어가는 사역자들, 저의 건강을 먼저 생각하며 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해 주시는 나의 동역자들, 감기인 줄로 알았던 저에게 찾아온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소식, 코로나로 현장에서 사역할 수 없는 시간들이 찾아왔지만 쉬지 않고 사역을 허락하신 하나님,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며 그 사역을 감당했던 우리들, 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시작하는 한 해 이천이십일 년, 어떤 일들이 나에게 허락될지는 모르지만 저는 오늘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밝은 표정을 잃지 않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 주변까지 밝은 빛이 전해질 수 있기를, 나의 힘과 능력, 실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곳, 그 사람들을 볼 수 있는 마음과 시력이 회복되길 소망하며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말씀처럼 어디에 있던 예수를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는 제가 되길 기도합니다. 물이 흐르지 않고 고이면 썩듯이 은혜가 내 안에만 있으면 그 목적을 잃고 복음이 내 안에만 있으면 지식화 되듯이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사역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항상 저와 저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물질과 사랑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저희 사역자, 목회자, 아이들을 대표해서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성탄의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바라는 바를 이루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굶주린 아이들에게 빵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먹이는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저희와 함께 삶을 살아가는 저희의 가장 든든한 동역자 분들을 위해 오늘도 함께 쉬지 않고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눕니다. 생각나실 때마다 도미니카 공화국, 저의 사역, 또 함께 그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저의 동역자분들, 또한 저희가 너무나 사랑하고 저에게 너무 소중한 저희 아이티 난민분들, 또 그 안에 함께하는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늘 항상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조카의 목소리까지 담아서 새해 인사도 전해주셨는데 도미니카 공화국 황헬렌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였습니다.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텐데 여기 서아프리카 기니비사우라는 나라에서 사역하시는 곽미정 선교사님의 행복했던 경험, 어떤 경험이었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혹시 최근에 행복하다는 생각을 언제 해보셨는지 잠깐 시간을 드릴 테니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에 기쁜 감정을 가지거나 깔깔거리면서 박장대소했던 일들은 있을 수 있는데 행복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던 게 과연 언제였을까요? 저는 불우했던 어린 시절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더 이상 제 마음의 상처가 상처가 되지 않을 만큼 내면이 건강해져 가고 단단해져 가고 있음을 살아오면서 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즐겁고 기뻤던 무수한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 많은 기분 좋은 순간들 속에 행복이란 단어는 없지 않았나 싶어요. 이 단어는 제 삶이랑 잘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었는지 암튼 한 번도, 단 한 번도 기쁜 순간에 이 단어를 소환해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근데 네덜란드에 살던 어느 날 드디어 일이 터졌어요. 네덜란드에서 이 년 과정의 성경학교를 마치고 영국에서 하는 오리엔테이션 훈련에 참석을 하기 전 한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저에게 주어졌는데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빨빨거리며 돌아다니기 좋아하던 혈기왕성한 때라 제가 가만히 있진 않았겠죠. 친구한테 자전거를 빌려 자전거 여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네덜란드는 자전거 도로가 참 잘 만들어진 나라예요. 자전거 도로로 웬만한 거리는 다 이동이 가능할 만큼 안전하기도 하고요. 친구가 사는 이 도시에서 이백 킬로미터 넘게 떨어진 다른 친구가 사는 도시를 자전거 지도만 가지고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해서 거의 열다섯 시간 자전거를 탔던 적도 있으니까요.
네덜란드는 자연이 참 이쁜 곳이 많은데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만나는 말로 표현할 수 없게 예쁜 하늘과 오래된 나무의 자태와 그 푸른 자연의 빛깔은 안 가본 사람은 말도 하지 마세요. 매번 잘 알지도 못하는 먼 길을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셀카 삼매경에 빠졌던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요. 어느 날 이 너무 이쁜 자연 앞에 선 제가 이런 호황을 누릴 자격 없다고 생각되던 제게 제 자격이나 저의 어떠함과 전혀 상관없이 그냥 마구마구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쁘다고만 말하기엔 표현이 너무 많이 부족한 네덜란드의 자연 속에 고스란히 묻혀있는 게 느껴지는 순간 제가 감동을 제대로 받으면서 불현듯 무의식적으로 뱉은 한마디. 아, 행복하다. 한 번도 제 삶이랑 관련해서 써본 적 없는 이 단어가 제 입에서 불쑥 튀어나가는 순간 저도 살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아, 나도 이런 단어를 사용할 수 있구나 생각했죠. 내 삶에 어느 날 찾아온 이 행복이란 단어가 아직은 어색하지만 그렇지만 너무너무 기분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몇 년 후 전 드디어 기니비사우 땅을 밟게 되었어요. 기니비사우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육 개월의 오리엔테이션 과정을 하느냐 시골 지역에 흩어져서 사역하는 외 선교사들을 방문하고 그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이날도 남쪽 지역 비아파다 종족을 타겟으로 사역하는 네덜란드 선교사 한스가 사역하는 동네를 방문하고 저녁 때쯤 우린 차를 타고 한스 선교사 집으로 향했어요. 오래된 차라 에어컨 작동이 안 돼서 창문을 열고 가는데 산들산들 불어오는 바람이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땀이 삐질삐질 나는 우리들을 에어컨 바람보다도 더 시원하게 해주고 있었고 앞뒤 사방이 온통 푸른 숲밖에 보이지 않는데 서쪽 편으로 해가 뉘엿뉘엿 지면서 하늘을 붉게 물들이고 있는 그 풍경을 차 안에서 무심하게 바라보고 있는 그 순간 제가 아, 행복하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 저 스스로도 <laughs> 깜짝 놀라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전혀 상황적으로 이 단어를 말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데 말이에요. 거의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여행으로 몸은 지쳐 있어서 점심도 먹는 둥 마는 둥 누워있다가 마을 방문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라 행복이란 단어가 나올 만한 조건이나 상황이 전혀 아님에도 불구하고 네덜란드에서 느꼈던 가슴 벅찬 감격이 그 순간 고스란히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오죽하면 저한테 미쳤구나 속으로 그랬다니까요. 그러면서 이제는 더 자주 이 행복이란 단어를 사용합니다.
혼자서 오토바이를 타고 카시네를 갈 때도 또 친하게 지내는 청년들이 제 마음을 알아주고 알아서 뭔가를 할 때도 어제 나눴던 콩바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정을 느꼈을 때도 내가 살아있음이 감사하고 이런 행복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또한 감사합니다. 어제 말한 것처럼 행복은 우리들 가까이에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행복은 우리 상황이나 형편에 따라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마음의 중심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기니비사우와 네덜란드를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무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교 불가한 두 나라에서 똑같이 느꼈던 제 이런 감정 상태가 전혀 어색하지 않은 것 자체가 신기하기만 합니다.
서아프리카 기니비사우에서 전해온 곽미정 선교사님의 행복한 선교 편지였습니다. 상황이나 환경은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선교하시는 모습이 대다수의 사람들의 눈에는 이해가 가지 않을 때가 많은데 여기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선교하시는 변동식 선교사님 또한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선교지에서 세 번째 자동차 유리창이 깨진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들어보시죠.
세 번째 깨어진 차창문. 사실 험한 길거리 사역을 하는 내게 있어 길가에 세워둔 차의 유리창이 깨어진 것은 그리 놀랄 일이 아니다. 빵을 나눠줄 때면 마약을 하다가 달려온 손에 주사위가 서너씩은 들려있다. 지난달에는 사람들에 둘러싸여서 빵을 나누는데 갑자기 트럭 한 대가 일방통행인 대로를 거슬러 달려오더니 영화에서 나오는 갱단처럼 권총을 꺼내들며 내게 달려오기에 깜짝 놀라 무슨 일인가 하고 되물으니 길을 지나다가 동양인이 길거리 사람들에게 납치된 줄 알고선 차를 돌려서 권총을 빼고 달려든 백인 청년. 고마워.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모두 내 친구인걸. 그러면서 빵을 계속 나눠주고 있으니 머쓱해하더니 몸조심하라며 떠나간 적도 있었다. 올 연초에는 아내와 무료급식 도중에 앞차 문을 살며시 열고선 막내 며느리 사준 가방을 들고 가기도 하고 전에 사용하던 차는 주차장에 세워두었건만 간밤에 두 번씩이나 차창을 박살내고 도망갔다.
어차피 나눠주려고 남아공에 왔는데 필요하면 말을 하지. 내 차에는 항상 과자를 싣고 다닌다. 길거리 신호등마다 배고픔 호소하는 친구들이 넘쳐나기에 창문은 새로 달면 그만이지만 아무도 믿을 수 없다는 신뢰감 추락이 나를 슬프게 한다. 그래도 남아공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요. 주님의 놀라운 은혜이다. 생명 주심에 감사, 나눌 수 있는 마음 주심에 또한 감사하다. 아멘.
남아프리카 공화국 변동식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였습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이 어느 날 도움을 청할 때 되려 도움을 부탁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 프랑스에서는 갈 곳 없는 굶주린 이들에게 한 신부가 했던 긍휼사역이 있습니다. 여기 서태평양의 마이크로네시아 괌에서 변성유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하파다이 안녕하십니까. 마이크로네시아의 괌에서 긍휼사역을 감당하는 변성유 선교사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아베 피에르 신부는 한 사람의 자살 미수자를 만났다. 그는 결핵을 앓고 있었고 거기다가 말라리아와 알코올 중독의 고통을 겪고 있었다. 교도소에서 막 나온 인생 낙오자가 된 그를 딸은 만나기를 거부하였다. 어떤 희망도 잃어버린 그는 자살을 시도하였다. 피에르 신부는 자살 미수자에게 이렇게 요청하였다. 당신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 하지만 나로서는 당신에게 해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 가지 부탁할 것이 있는데 오갈 데 없는 어머니와 아이들을 위한 집을 짓는 일에 나를 도와주시오. 이 집 짓기가 빨리 끝날 수 있도록 죽기 전에 나를 좀 도와주시오. 자살 미수자의 얼굴빛이 변했다. 내가 도와드리지요. 그는 인생 낙오자였지만 피에르 신부를 도와서 나무 판자를 나르는 데는 쓸모가 있었다. 이렇게 집 짓는 일을 하는 가운데 그는 자신의 인생에 대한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다. 그는 이웃 사람들에게 이렇게 고백하였다. 신부님께서 제게 돈이든지 집이든 일이든 그저 베푸셨다라면 아마도 저는 다시 자살을 시도했을 것입니다. 제게 필요한 것은 살아갈 방편이 아니라 살아야 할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자살 미수자는 자신보다 더 가난하고 불행한 사람들을 도우며 살았다. 절망하는 삶에서 고통당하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자로서 살게 된 것이다.
엠마우스는 이렇게 생겨나게 되었다. 엠마우스는 빈민구호 공동체로서 일시적인 자선행위가 아니라 절망한 한 사람을 재기시켜서 자신감을 갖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새로운 인격과 긍지를 가지고 자기보다 더 비참한 상태에 놓여있는 이웃사람의 고통을 함께 나누어 짐으로써 돕는 것이다. 이런 돕는 자로서의 삶의 의욕과 자립의 가능성을 갖도록 만들어주는 공동체가 바로 엠마우스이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 프랑스 파리 거리는 노숙자와 갈 곳 없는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었다. 파괴된 거리에서 잃어버린 부모, 처자, 형제를 찾는 사람들, 그리고 갈 곳 없는 사람들이 그래도 인간답게 살아보려고 엠마우스에 찾아왔다. 찾아오는 사람들을 돕기 위하여 집을 더 넓혀야 하는 문제가 생겨났다. 건축비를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그 전에 넝마주이를 하던 사람이 우리들 모두가 넝마를 주워서 판다면 어떤 좋은 일이 생겨나겠지요 라고 제안했다. 모두가 그 제안에 찬성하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부터 파리 시내로 들어가 휴지, 넝마, 고철 등을 주워왔다. 그 성과는 대단했다. 그때부터 우리도 하면 된다. 남에게 의존하지 않아도 힘을 합하여 노력하면 자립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됐다. 이런 일을 계기로 엠마우스는 힘차게 새 출발을 하게 되었다. 엠마우스는 세 가지 규칙을 준수한다. 먼저 우리가 먹을 것은 우리가 노동을 해서 번다. 노약자와 장애인들을 위한 것을 제외하고는 정부나 시청으로부터 어떠한 지원금도 받지 않는다. 다음으로 우리는 모든 걸 나눠 가진다. 공동체에 크게 기여하는 건강한 사람도 생산성 없는 노인보다 더 많은 걸 갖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멸시받고 소외된 주변인들인 우리는 베푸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우리가 생활하는 데 충분한 정도 이상의 노동을 한다. 피에르 신부는 이렇게 묻고 있다. 우리는 가난하지만 궁핍을 뛰어넘어서 베푸는 자들입니다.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우리들도 마음을 담아 나누고 구원을 베풀 수 있는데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소유하고 부족한 것이라고는 없는 여러분이 그런 일을 못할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 이것이 엠마우스 운동이다. 엠마우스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활동보다는 정신이다. 이 정신은 자신의 안락만을 추구하는 그런 생활 방식에서 벗어나, 즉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려는 보편적인 이기주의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더 나아가서 이웃사람의 고통을 함께 아파하고 이웃사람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느끼며 그것에 응답해주며 돕는 자로서 살아가는 것이다.
괌의 상황은 어떨까요? 괌에서 노숙자들, 극빈자들, 섬 사람들을 돕는 긍휼 사역을 하는 셀베이션 아미, 카마린 카리아트, 카톨릭 소셜 서비스, 아일랜드 걸 파워, 오아시스, 만나 펠로십의 사역과 프랑스의 엠마우스의 사역을 비교해서 보면 참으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엠마우스 사역을 보면 살아가야 할 이유를 알려주는 것, 돕는 자와 베푸는 자로서 살아가도록 돕는 것, 노동과 자립, 이기주의에서 벗어나서 이웃 사람들의 고통에 함께 아파하는 것, 이런 엠마우스의 사역에 비교해서 본다면 괌의 긍휼 사역은 단순히 먹을 것을 주고 극빈자를 찾아가고 중독자들을 돕고 극빈자들에게 중고 물품을 주고 도네이션 받은 물건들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수준입니다. 이런 수준에서 아, 어찌할 것인가라는 탄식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어떻게 엠마우스의 사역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이것이 괌에서 긍휼 사역하는 우리에게 주어진 큰 숙제인 것 같습니다.
서태평양의 마이크로네시아 괌에서 변성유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였습니다. 이 시간 시간 관계상 다 전해드리지 못하는 다양한 선교지 소식들은 세계 선교보고 홈페이지인 미션 점 씨티에스 점 티비 또는 네이버나 다음, 유튜브 등에서 세계 선교보고라고 검색하셔서 관련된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순서 끝으로 씨씨씨 라이브 워십 앨범 백문일답 삼 집에 수록된 주님 감사합니다 라는 짧은 찬양으로 세계선교보고 여기서 오늘 순서 모두 마칩니다. 지금까지 김재환 진행이었습니다. 새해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짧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준비하나 승리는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 감사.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준비하나 승리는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준비하나 승리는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준비하라. 승리는 주님께 있습니다.